워드프레스 웹사이트에 광고를 표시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구글 애드센스와 같은 광고 네트워크에 가입하여 광고를 게시하고 광고가 클릭되거나 노출될 때마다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워드프레스를 통해 자체 제품을 판매하는 전자상거래 웹사이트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. WC와 같은 플러그인을 사용하여 제품 목록, 장바구니, 결제 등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특정 컨텐츠에 대한 액세스를 유료로 제공하는 멤버십 사이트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. 회원에게 추가 혜택이나 독점 컨텐츠를 제공함으로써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자신의 전문 분야에 대한 자문이나 컨설턴트 서비스를 제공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워드프레스 웹사이트를 통해 자신의 서비스를 홍보하고 예약 결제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워드프레스 블로그나 웹사이트에서 제휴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여 판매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제휴 링크를 사용하여 판매가 이루어질 때마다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워드프레스 웹사이트에서 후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팬들이나 독자들로부터 금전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플러그인을 사용하거나 패트리언과 같은 후원 플랫폼을 통해 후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워드프레스 웹사이트를 사용하여 비영리 단체나 사회적 목적을 위한 기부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. 플러그인을 사용하여 기부를 받을 수 있고 캠페인 및 기부 상황을 웹사이트에 표시하여 사람들의 참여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방법들은 워드프레스를 사용하여 돈을 벌 수 있는 몇 가지 대표적인 방법입니다. 워드프레스의 유연성과 다양한 플러그인들을 활용하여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